남해군 창선면 가인리 포구 아담하면서 어, 이쁘게 조명을 해놨네.
어메 어메
오늘 물이 어, 너무 조용하네.
어메 못할라고 날 낳던가
음.
날라거든
하늘을 보니까
잘나거나 못 날라면
또 초승달이
못 낳거나
떠 있고.
살자하니 고생이요 죽자하니
어, 그림 좋다.
청춘이라.
가인리, 창선면 가인리.
요놈 신세 말이 아니네.
여기다가 왜 오늘 차박을 했냐면은 창선대교, 그리고 나머지 두 개의 대교인 다음에 삼천포 대교가 있기 때문에 이걸 다 보면서 오늘 저녁은 좀 화려하지 않을까 그러고 했는데, 여수 밤바다에 비교하니까 아, 이건 솔직히 좀 그러네.
못할라고 날 낳던가.
음. 요 앞에 있는 섬이 독, 독섬? 어우, 도깨비 같아, 독섬. 음. 그리고 쫙 보이는 게 사천.
니마
그 다음에 이쪽은 뭐 사이니까
니마
음. 독섬.
우리
삼천포 대교는 이제 반짝반짝 하는 거로 끝내고,
니마 소갈머리 없는 니마
그 다음에 두 개 대교 불빛도 그렇고, 낮에는 창선대교가 빨개갖고 참 멋있었는데 밤에는 음, 조명을 안 하네.
거짓하야 니한테 속만 타면 누가 하나. 어떤 놈은
안타까우네.
팔자가 좋아 장가 한번 잘도 가는데
음, 여수 밤바다를 좀 보고 배워야 될 것 같아. 항구는 그래도 빨간불로 해갖고 음, 분위기는 있네.
몹쓸 놈의 연애 팔자. 어메 어메 우리 어메 못살라고 날 낳던가. 어메
비 오는 차박지.
어메
산이 감싸줘 갖고 바람은 안 부는데 비가
우리 못살라고 날 낳던가.
오니 불편하지요. 어, 독섬이고 이건 양식장. 음, 양식장.